존경과 사랑하는 백팔만 고양 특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자동, 삼성 일, 이동, 창릉동, 화전동이 지역구인 국민의힘 원종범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시가 베드타운에서 벗어나 도시의 자족 기능을 높이고 일자리를 창주, 창출하겠다는 명목으로 무분별한 지식산업센터 공급을 통해 얻게 된 심각한 공실 문제와 교통 인프라 문제에 대한 개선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표적으로 수도권 서북부 최대 규모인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 지엘 메트로시티 향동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준공되어 지하 사 층, 지상 십사 층으로 지식산업센터 오백삼십일 실, 연면적 십구만 사천팔백십삼 제곱미터, 약 육만 평에 달하며 이십일 년 분양 당시 서울 접근성이 높고 경의중앙선 및 고양 은평선과 지티엑스 에이 노선 신설 등의 교통 호재로 완판을 기록하며 호황을 누렸으나 입주를 시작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실입주율은 약 삼, 사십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공실률이 매우 높습니다. 착공 당시만 해도 투자 열풍이 거셌던 덕분에 최초 분양가보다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의 웃돈이 붙을 정도였지만 지금은 계약금 포기 수준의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나오며 손해를 보더라도 급히 처분하려는, 처분하려는 투자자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지엘 메트로시티 향동 주변 다섯 곳의 대규모 지식산업센터가 올해와 내년에 추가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오백여 실 지엘 메트로시티 향동 지식산업센터 공실을 해소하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주변의 지식산업센터가 추가로 들어선다는 것은 지금의 공급난을 더욱 가중시킬 것이며 이는 결국 우리 시가 당시 투자 열풍만 쫓아 제대로 된 교통 및 기업 인프라 구축이나 입주 수요 파악이 전혀 수반되지 않은 채 지식산업센터 허가만 남발하여 투기 수요만 양산하는 결과를 초래한 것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향동 지식산업센터 공실 문제 주요 원인은 부족한 교통 인프라로 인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향동 지식센터와 가장 가까운 역은 경의선 한국항공대역과 수색역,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그리고 육 호선 응암역으로 평균 약 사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역에서 향동 지식산업센터로 이동을 위해 대중교통수단으로 버스가 유일합니다. 현재 지식산업센터 근처 정류장까지는 총 세 개의 노선이 운행되고 있지만 출퇴근 인구에 비해 제한된 노선과 긴 배차 시간으로 인해 입주기업과 잠재적인 입주자들의 이용 편의성이 크게 저해되고 있습니다.
입주기업과 잠재적인 입주, 특히 서울 거주자들이 주로 이용하는 응암역까지 이동하기 위해서는 단 한 대의 유일 노선으로 삼십 분 이상 이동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인근에 위치한 덕은 지식산업센터도 다를 바는 없습니다. 한강뷰가 가능한 점, 상암 디엠씨, 강서 마곡지구의 서울로의 접근성이 좋다는 점으로 홍보되며 투자형 상품으로 인기가 높았지만 배차 간격이 평균 삼십 분인 열악한 교통 환경 속에서 놓여 있어 입주 기업들이 상당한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으며 공실률 또한 매우 높은 상태로 그 모습이 향동지구를 떠올리게 합니다. 덕은지구 입주민연합회는 덕은지구와 가양역을 연결하는 버스 신설, 운행 중인 버스 배차 간격 최소화, 신설 예정인 마을버스 운행 시기 조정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식산업센터 입주기업 및 잠재적 입주자들의 이동 편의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대책을 조속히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현재 운행 중인 버스 노선을 검토하고 향동 지식산업센터와 연결성이 높은 새로운 노선을 개선하거나 추가로 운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버스의 배차 간격을 단축하여 출퇴근 시간대에 빈번한 움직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해야 할 것이며 지역 내 기업, 주민, 정부, 교통기관 등이 이해 당사자들 간의 협력을 강화하여 문제 해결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 지식산업센터는 우리의 미래 경제를 이끌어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가 지역 경제의 중심으로 떠오르기 위해서는 교통인프라, 배후 수요, 미래 가치라는 삼박자가 만났을 때 가능할 것입니다. 따라서 섣부른 기대보다는 냉정하고 신중한 접근을 통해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첨단 기업들이 앞다투며 먼저 고양특례시의 문을 두드릴 수 있도록 교통인프라 확창을 위해 적극적이고 현실적인 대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